하루 3번 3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 전달해드립니다. 먼저 11월 23일 수요일 오늘장 마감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11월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소폭의 오름세를 지속한 반면 코스닥은 1%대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이희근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특징주는 영화 드라마 제작 관련 엔터주입니다. 전날 대통령실은 최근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중국 OTT에서 6년 만에 한국 영화가 상영 재기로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중국의 한한령 조치가 완화 또는 해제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영화 드라마 제작 관련주 쇼박스 15.09%, 초록뱀 미디어 12.44%, 스튜디오 드래곤 11.77% 등 상승하였습니다. 그동안 약했던 엔터주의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최근 시장은 상승 연속성이 매우 약한 시장입니다. 따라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을 기다렸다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장은 12월 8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는 박스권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동시 만기일 선물 옵션 합성 포지션을 보면 외국인은 코스피 지수 2368포인트 이상에서 수익 나는 상승 방향, 금융투자는 2470포인트 이하에서 수익 나는 하락 방향의 포지션입니다. 이런 경우 외국인과 금융투자 모두 수익 나는 위치인 코스피 지수 2368에서 2470포인트 사이에서 12월 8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을 맞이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12월 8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는 코스피 지수는 박스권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최근 달러의 약세, 원화의 강세 흐름을 본다면 만기일 이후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연말 산타랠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조정 시 매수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렇게 이희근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 살펴봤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3분 시황과 함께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